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다들 보드게임 몇 개 정도 갖고 계신가요? 저는 대략 500개 정도를 갖고 있다가 이번에 싹 처분을 했는데요. 제가 처음 게임을 샀을 때가 2012년쯤이었으니까 약 10년 만에 보드게임이 이만큼 늘어난 거네요. 1년 평균 40, 50개 정도 샀다고 생각하면 되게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제 경험에 비춰본 보드게이머들 게임 늘어나는 과정입니다. 본인의 경우와 비교하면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자, 가장 먼저 보드게임 0개에서 5개까지입니다. 사실 이 단계는 보드게이머라고 하긴 좀 어렵죠? 살면서 보드게임 한두 개 정도 안 사본 사람도 없을 것이고, 여기서의 보드게임은 화투, 윷놀이의 연장선 정도로 봐야 할 겁니다. 요 시기는 일단 아는 게임도 많이 없을 뿐더러 게임을 사는 곳도 마트나 동네 문구점 정도, 게임의 목적도 친구들과의 친목 도모입니다. 보드게임이 재밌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노는 게 재밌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첫 게임을 조금 빡센 걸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그랬는데 저는 첫 게임을 아그리콜라로 시작했었죠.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요 시기에 최소 루미큐브나 스플렌더 같은 걸 해보고 그게 재밌다고 느끼는 걸 넘어서 다른 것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기면 이제 승급을 할 때가 된 거죠. 보드게임 개수가 5개가 넘어갔다는 얘기는 보드게임의 매력을 어느 정도 느꼈다는 겁니다. 요 시기가 되면 보통 보드게임 카페를 찾아다니게 됩니다. 카페에서 이런저런 게임들을 경험해보면서 세상엔 이런 게임들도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시기죠. 본격적인 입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서서히 쟤는 보드게임 좋아하는 아이다 라는 얘기를 듣기 시작하죠. 주로 구매하는 게임들은 카페 사장님이 추천해주는 게임들이나 보드카페에서 재밌게 했던 것들, 네이버 블로그에서 추천해주는 게임들 정도입니다. 보드게임이 10개가 넘어가면 내가 이미 갖고 있던 것들에 점점 만족을 못 느끼기 시작합니다. 집에 있는 게임들은 너무 시시하게 느껴지고 새로운 게임을 찾아 카페에 가봐도 뭔가 만족감이 덜한, 이때쯤 되면 보드게임을 같이 해줄 만한 친구들도 부족해서 점점 갈증이 올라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보드게임 커뮤니티를 본격적으로 탐독하는 때이기도 하죠. 딱 요때가 모든 게임이 다 재밌어 보일 때입니다. 커뮤니티에서 누가 무슨 게임이 재밌더라 한마디만 하면 저 게임 어떻게 구할 수 없을까 하면서 중고장터 찾아다니고 유튜브 같은 것도 제일 열심히 찾아보는 시기죠. 어떻게 게임을 해볼 수 없을까 해서 모임 같은 것도 기웃거리기 시작합니다. 사실 보드게임 10개에서 20개는 가장 빠르게 지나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때 게임 제일 많이 사게 되거든요.
보드게임 30개 정도가 되면 다양한 구매 방법에 눈뜨게 됩니다. 중고거래 페이지는 거의 매일 들어가 보고 선주문, 펀딩, 킥스 같은 단어들이 눈에 들어오죠. 이미 선주문이나 펀딩 두어 개 정도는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취향이라는 게 점점 생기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보드게임에도 장르라는 게 있구나 하면서 내가 재밌었던 게임들과 비슷한 것들을 찾아다니게 되고 호불호라는 것이 처음으로 생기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긱 순위, 보드라이프 순위 같은 것도 관심이 생기게 되죠. 요때가 사실 보드게임이 제일 재밌을 때입니다. 꾸준히 나가는 모임도 있고 나갈 때마다 매번 새로운 게임을 하게 되는 보드게임의 황금기라고도 할 수 있죠. 요때는 모임을 일주일에 7번도 나가게 됩니다. 100개 언저리에서 저는 현타가 뭐 왔던 것 같습니다. 모임이 깨지기도 했고 안정적으로 게임을 굴리기가 힘들어져서 이걸 왜 하고 있나와 게임 너무 하고 싶다가 왔다 갔다 하는 과도기를 한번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게임을 사는 것을 멈추지는 않는 시기입니다. 어차피 사야 하는 게임들은 매달 튀어나오고 펀딩 기다리고 있는 것들도 쌓여있기 때문에 게임을 못해도 게임을 사고 있는 시기가 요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환경이 안 좋아지니 찾아보는 것도 1인플 가능한 게임 이런 걸 찾아보고 있더라고요. 이쯤 되면 게임을 슬슬 팔지 않나 싶지만 아직은 내 손때가 묻은 귀한 게임들을 판다는 생각은 못했던 것 같습니다. 2, 300개 정도가 되면 보드게임은 구매가 콘텐츠다 라는 말이 점점 와닿기 시작합니다. 게임을 사지만 어차피 못 돌릴 걸 알아요. 이쯤 되면 게임 플레이보다는 언박싱과 게임 정리의 프로가 됩니다. 다이소를 매일 드나들면서 어떤 반찬통이 컴포통으로 어울릴까를 찾아보고 어떤 풀텍이 카드 사이즈에 딱 맞을까를 검색하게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는 박스 포장 같은 것을 하면서 자부심을 느낄 수도 있죠. 어쩌다 한번 간 모임에서 뉴비라도 들어온다고 하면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고 최선을 다하고 주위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영업할 수 있을까를 매일 고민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300개 내외에서 슬슬 판매하는 것과 구매하는 것의 균형이 맞게 됩니다. 그렇다고 게임 구매 비용이 덜 드는 건 아닌 게 함정이긴 하죠. 보드게임이 500개 정도면 이미 한 모임의 모임장이거나 모임 핵심 코어 멤버로 활동 중일 가능성이 큽니다. 혹은 커뮤니티에서 이름 꽤나 알려진 사람일 수도 있죠. 게임을 500개 갖고 있다는 건 해본 게임은 1000개 이상 된다는 얘기거든요. 장르별로 가장 좋았던 게임과 별로인 게임, 뉴비 영업에 좋은 게임 등 적재적소에 필요한 게임들이 데이터베이스화되어서 뇌 속 깊은 곳에 저장되어 있을 겁니다. 사실 아직 열정이 남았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긴 합니다. 횟수로 수년 이상 보드게임에 쏟아부은 돈이 못해도 몇 천만 원 이상이 분명하거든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보드게임 놓을 장소가 필요하다는 것. 그래서 아지트를 만들거나 집을 넓히는 경우도 많고요. 보드게임은 이미 삶 깊은 곳에 들어와서 보드게임 없는 인생을 상상하기도 힘들 겁니다. 이쯤 되면 보드게임 택배가 와도 와이프가 별 말도 안 합니다.
자, 이렇게 보드게임 0개에서부터 500개까지 오는 과정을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 경험이 많이 들어있는 이야기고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과정을 거쳐 지금의 보드게임을 갖게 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